커피예요. 급하게 갖고 나오느라 <laughs> 아무 통에나 갖고 나와가지고 저는 급하게 분당에 가야 합니다. 당근마켓에 있는 매물을 발견했기 때문이죠. 하염!
아이.
출발해! 시간이 없어. 그 동네에 도착하면 바로 채팅을 눌러야 되거든. 칠만 원이면 우리를 이렇게 만드는 거야.
이. 이?
마침 또 쉬는 날이고.
왜 이렇게 싸지?
<laughs> 배터리가 만약에 안 맞으면 사면 되고, 배터리는.
아. 배터리 맞아. 분당 운중동.
몇 번째 장소로 갈까요? 수도권제
한
야씨, 한 시간 걸린다,
일순환
시간, 한
야.
고속도로
시간 걸리네.
<laughs> 중간중간 확인해봐.
제이경인.
<laughs> 채팅이 일이 돼 있나 안 돼 있나. <laughs> 그거 되면 일이라고 올라와 있으면은 사실상 어.
<laughs> 불안불안. 아, 아 근데, 근데 우리는 당장이다. 당장 삽니다. 안 되면 팔만 원 삽니다.
이거 살라고 인천에서 왔다고 지금.
어, 인천에서 지금 채팅이 안 돼서 와, 오, 가고 있다.
음. 다른 건 없네요.
어, 어, 채팅 일.
아!
큰일이다. <laughs> 큰일이다. 어떤 놈이야?
아무 소득 없이 오기는 좀 그렇잖아.
뭐라도 사와야지. <laughs> 분당까지 좀 가야 되는데, 아, 이거 칠만 원, 칠만 원짜리 사야 돼. 이미 채팅이 하나 지금 걸렸단 말이에요. 이게 엄청난 불안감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지금. 아, 이렇게 빨리 들이대. 누구야? 업장가 얘도? <laughs> 눈물이 이렇게 흘러내리면 이렇게라도 가끔 숨소리라도 들려주길. 화음이 엄청나신데요?
에?
화음이 엄청나신데요?
아, 뭐 가금이라고 해주시겠어요?
<laughs> 가금이요?
네, 가금.
가금.
음.
드디어 채팅이 연결됐는데 읽지를 않아. 읽어주세요 제발. 이럴 순 없어. 이럴 순 없다.
멀리 왔는데
팔렸어요. 제기랄. 제기랄. 제발 그 사람한테 채팅 좀 해라. 인천에서 이 사람이 와서 너무 안쓰러워서 이 사람한테 팔면 안 될까요? 라고 한번 해주라. 해주라.
이미 거래가 끝나진 않았을.
아! 여기 어디야 도대체? 거의 미아가 된 느낌이야 지금.
분당인데.
아, 온 김에 눈이라도 좀 밟아야겠다. 그림이라도 따야지.
분당눈이야.
아, 좋네. 눈도 밟고. 어, 눈사람이나 하나 만들까? <laughs>
아, 여기 못 나가.
던질 것 같아요. 역시 못 맞추죠? 멍청한 놈. 바다장어? 안 돼. 도영이 장어 먹으면 안 돼. 되게 쓸쓸해 보인다. <laughs> 뒷모습이 딱 봐도.
뭐 먹냐?
그냥 아...
밥이나, 밥이나 먹자.
부대찌개?
<laughs> 맨날 부대찌개야.
<laughs> 아니 뭐 그럼
야, 저쪽에 뭐 이것저것 있는데 절로 한번 가보자.
여기서 볼게 내가 뭐가 있나.
아, 추운데?
근데 밥집이 없어. 한우 한우 비빔밥 먹을래?
그래, 가자.
육회 비빔밥.
가자.
여기 분당. <laughs>
아씨, 어떻게 그렇게 빨리 팔리냐. 씨, 지난번에는 며칠씩,
한 시간 한 시간 만에 팔렸어.
지난번에 며칠씩이나 걸리더니, 아씨.
진짜 짱나네. 여기 처, 태어나서 처음 와봐. 아, 배고파. 많이 돌아다니면 안 되니까 빨리 밥만 먹고 돌아가자고.
야, 여기
배가 고파서 그냥은 못 돌아가겠고 밥만
타지역 사람이 와가지고 많이 돌아다니면 안 돼요.
어 밥만 먹고. 여기가 한우 써 있었거든. 아이씨, 그냥 여기도 중 그거네, 정육점.
그래요.
이건 다큐 아니야 그냥? <laughs> 다큐 느낌 아니야? 아, 식사하실 때만 마스크를 벗으셔야죠. 지금 어? 위험한 시기에 거래는 성사시키지 못했지만 이렇게 새로운 동네를 또 왔다는 거에 의의를 가져야 되지 않겠어요? 조금 전에 삼각대도 하나 예약을 지금, 아, 이거 만 원이라는데 가방도 준다는데.
아, 뭐, 살 거 없나?
<laughs> 빨리 뭐라도 검색해봐. 하나만 건져. 온 김에 하나만 건져가자. 우리가 미소야 먹자고 여기 온 건 아니니까. <laughs> 치킨만 한번 비벼보시라. 그치 그치, 비벼야지 비벼야지.
원래 이런 거는 젓가락으로 비벼야 되는 거 아닌가?
그거는 우리나라 비빔밥. 그냥 쓱쓱쓱 비비는 거야 이거는. 이건 뭉개져도 되잖아.
알 같은 거 있으면은 원래 젓가락으로 해야 되는데.
너 그런 거 신경 안 쓰잖아. 갑자기 신경 쓰는 척해.
에이, 아니야. 나 알 있는 거는 젓가락으로 비벼.
너 일본식 덮밥도 다 비벼서 먹는 새끼가 뭘 그런 거 신경도 안 쓰면서 웃기고 앉아있네.
젓가락으로 비벼 먹어. <laughs>
<laughs> 뻔뻔하냐 얘가.
날치알 이런 거 있는 거는 젓가락으로 비빈다고.
입만 살아가지고 아주.
됐어, 대충 비벼 먹어. 예, 진짜 영양가 일도 없는 영상이다. 누구나 아는 미소야 와서 <laughs> 인서트 막아서.
왜? 네가 나오잖아. 네가 나오는데 왜 영양가가 없어?
응?
와사비 어느 정도? 이만큼?
음, 여유 있게.
많아 많아?
아니, 많이 넣어.
됐어? 담가서 탁 꺼내가지고 추운 겨울에 냉모밀을.
아이, 고개를 그렇게 숙이고 먹으면 어떡하냐. 아. 먹어보라고? <laughs>
어, 많이 올라갔네?
어, 됐어.
와, 길다.
<laughs>
어렵게 담가서 한번 확! 머리 아프다, 머리 아프다, 머리 아프다. 아니야?
나 안 그런데?
어. 그거 한 번 먹어.
응?
와사비 한 번 먹어. 앞접시를 굳이 이렇게 놓고 먹어야 될 필요가 있냐? <laughs> 쟁반과.
그냥 놓고 먹으면 재미가 없잖아.
아, 왜 이렇게 답답하게 먹냐. 싹 싹 때려박어. 오케이.
아니? 제, 제가 샀습니다.
<laughs> 밥 내가 샀잖아, 새끼야. 너 안경 되게 웃기다.
응.
사이드만 <laughs> 사이드만 그게 있어, 김이.
안경 쓰는 사람들은 다 이렇게 되기 때문에 공감해.
어. 어떻게 찍어야지 감성적으로 영상을 찍을 수 있는지.
줌을 당기면 됩니다.
<laughs> 그래.
쫙 당기는 거예요.
쫙 당겨?
줌을, 어, 줌을 당겨서 약간, 아, 찍었어?
이게 내가 찍었어, 이쪽을. <laughs> 여기를 내가 찍었어.
아, 찍었어? 내가 표현하고 싶은 거를 쫙 당깁니다. 당겨서 요거를 또 가운데다 이렇게 놓으면은 뭔가 약간 약간 노잼이에요.
노잼? 음.
그러니까 정면에서 가운데면은 약간 노-, 요거에 만한 또 이제 미학이 있긴 한데.
말이, 말이 너무 많이. 유튜브에서 배운 거 다 <laughs> 똑같이, 똑같이 말씀하시네.
아, 아니에요. 무슨, 아, 무슨 말이에요.
그런 거 같은데.
짜잔, 이렇게 찍으면 됩니다. <laughs> 맨날 그 표정 짓는 거야.
요즘에 이 크로플이 되게 핫하던데 저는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.
네, 저도 안 먹었어요.
<laughs> 저희 그냥 크로와상을 와플 기계에 넣어서.
되게 빨리 하시네요.
응? 아니지. 조심하세요. 잘 다치시니까.
아, 저는 이런 데서 넘어지고 그러는 사람 아니에요. 내가 얼마나 코어가 좋은데.
코어가 좋아?
그럼.
<laughs> 까분다 까불어. 저러다 한번 자빠져줘야 되는데.
이렇게 해도 넘어지지 않습니다, 저는.
아, 이 감성이지.
꼭 안아주고 싶어.